빗살무늬 토기. 빗살무늬 토기는 우리나라 신석기 시대를 대표하는 유물 중 하나입니다. 보통은 빗처럼 생긴 도구로 찍거나 그어서 무늬를 장식한 토기를 말하는데, 넓은 의미로는 신석기 시대의 모든 토기를 가리키기도 합니다. 빗살무늬 토기는 잘 반죽된 흙으로 그릇 모양을 만들어 그늘에 말린 후 야외 가마에서 600도에서 700도씨의 온도로 구워 만들었는데요. 주로 곡식을 저장하거나 음식을 조리하는 데 사용하였고, 시기와 지역에 따라 다양한 모양으로 나타납니다. 이 토기는 파주 대능리 마을 유적에서 출토된 것으로 뾰족한 밑이 V자 모양인데요. 한강, 대동강, 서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하는 중서부 지역의 특징적인 토기 형태입니다. 신석기 시대 이른 시기의 토기로 입구 부분에 짧은 빗금 무늬, 몸체 부분에 물고기 뼈 무늬, 바닥 부분에 방사선 무늬가 모두 새겨져 있습니다. 이른 시기에는 토기 표면 전체의 무늬를 새겼지만 시간이 갈수록 무늬를 새기는 것은 줄어듭니다.